내신 대비로 작년도 고이 구월 문제 중에서 두 문제 정도 뽑았는데요. 뭐 어렵진 않습니다. 자, 이게 뭔 얘기냐. 에프에이가 Q가 된다. 에프에이가 Q가 된다는 얘기는 P sin A 빼기 Q가 Q가 된다는 얘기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P sin A가 이큐가 되거나 영이 되거나인데, 아, 여기 Q가 등호가 들어갔습니다. 등호가 들어갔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sin A가 P분의 이큐 또는 영과 만나는 A들을 나열했을 때 이거 등차 중항이 돼야 된다는 얘기잖아. 네 번째 항이. 그리고 최대값은 십오. 이거 만족하는 거 찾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일단은 최대값이 십오라는 얘기는 지금 뭘 빼, 자연수를 뺐잖아. 그 얘기는 실제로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의 크기가 제일 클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P 플러스 Q가 십오인 상태에서 어, 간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겠는가라는 얘기예요. 그럼 첫 번째, 만약에 P분의 이큐가 영보다 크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P분의 제가 크면은 뭐 이런, 이런 걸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P분의 이큐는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영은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영은 이런 식으로 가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는 이 상황에서는 그 저 누구야, 에이엔이라는 녀석이 엔파이가 될 테니까 일, 사, 칠 가능하죠. 자, 가능하니까는 이거는 이제 몇 가지가 나오는 거지? 어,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P 플러스 Q, P는 이큐보다 작으니까 삼 큐, 그러면 Q는 육부터 가능하네. Q가 육이면 뭐 P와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십사까지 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아홉 개가 일단 나옵니다. 두 번째, 이제 점점 내려오는 거지. P분의, 아, 일보다, 영보다 크다가 아니라 일보다 크다. 이번에는 얘가 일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 이러면, 자, 이때는 요렇게 주는 녀석과 요 녹색이랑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되겠네. 그러면 나열을 해보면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어, 이 가운데 딱 꼈네. 가능하네요, 이거. 뭐 가능한 거네. 가능하다 예요, 그냥. 그러면은 어, P 플러스 Q가 십오였으니까 Q는 오고 P는 십일 대 되는 거죠. 순서상이. 이번에는 만약에 P분의 이큐가 영과 일 사이라면 어떻게 될까? 영과 일 사이라면, 영과 일 사이라면은 어, 뭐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러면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죠. 네 번째는 이 파이예요. 다섯, 여섯, 일곱 번째는 삼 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알파가 파이가 됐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니까 탈락. 네 번째는 음, Q가 영일 때야. Q가 영일 때는 아까 여기 나왔던 일 번 상황으로 가는 거니까 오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쌍 개수는 한 개, 아홉 개, 한 개, 열한 개가 되겠다. 어, P분의 이큐라는 애를 위에서부터 내려오게 한 거다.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따져봐서 가능한지를 체크해보는 문제. 그럼 뭐 다음 문제는 어, 이분의 파이라는 것이 이런 거죠. 주기가 사짜리인 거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뭐 X축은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주고, X축은 그런 다음에 지금 뭐 하자는 거지? 어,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인데 이 마이너스 삼보다는 마이너스 t가 위쪽에 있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t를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그려줘요. 마이너스 t를. 그래놓고 여기를 에이비라고 해. 그러면 상태, 상태 같으니까 여기 길이는 당연히 사일 거예요. 그러면 이거의 높이라고 할까? 높이는 이 루트 삼이 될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정삼각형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좌표로부터 문제를 풀어 제끼면 끝날 것 같은데요. 그냥 표현합시다. 얘 좌표를 알파 콤마 어, 삼 사인 이분의 파이 알파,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t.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알파로부터 두 칸 갖고 마이너스 t로부터 이 루트 삼만큼만 올라가면 되는 건데, 알파 플러스 일을 함수식에 넣어봐요. 넣어보면 삼 사인 이분의 파이의 알파 플러스 이, 그러면 삼 사인 파이 플러스 이분의 알파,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 사인 이분의 알파인데 아까 삼 사인 이분의, 아니 이분의 뭐냐? 이분의 파이 알파지? 어. 그러면 얘가 뭐야? 여기 있지 않나? 이거 t, 마이너스 t였잖아. 마이너스 t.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t가 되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t가 여기로 가면 이티, 이 루트 삼, t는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이거 흔한 문제니까 이런 문제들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 잡고 여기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 내려가 주기네, 주기. 주기니까 사. 그럼 여긴 높이 이. 그럼 요점에서의 함수값 표현해줘. 이렇게 삼 사인 이분의 파이 알파 t, 아, 마이너스 t 표현해줘. 그런 다음에 알파 플러스 일을 넣어줘. 넣어줘가지고 그 결과물이 플러스 t가 되더라고요. 그게 뭐, 이건 간단한 문제죠.